딴따단딴. 갈색 벨팀 임포요? 좀 하죠. 어. 뚜루뚜. 식당 벨트를 벌써 탔다고? 벤트를 탐? 파핑? 벌써 벤트 탔다고? 갈색은 왜 누른 거야? 왜 핑크가 킥을 당했어? 갈색은 왜 눌렀고? 핑크 나감. 킥인데? 뭐죠? 파랑을 죽여야겠습니다. 파랑을 죽여야겠습니다. 파랑을 따라가죠. 끝까지 보고.
안 차는데? 미션을 하는 척만 했어요. 이미 안 했는데. 먹을 수는 없는데. 무기고 총 쏘는 거. 오 초 같은 소리 안에 원자로 사보 다 끝날 때까지 삼십 초는 됐는데. 욕은 일단 킥, 사랑은 일단 킥. 그래, 응. 보냈죠? 욕하면 안 되죠? 킥. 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. 임포, 임포 두 명이었던 거 아니? 하하하하. 무슨, 무슨 사보를 해야 될까? 무슨 미션을 해야 될까? 통신 미션? 뚜뚜두, 뚜뚜두, 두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두. 사보.
창고, 하부, 킬쿨. 아, 돌아왔는데. 흰색이네. 난 전기실 갔다가 식당 위로 기고 쪽으로 가고 있었음. 흰색이랑 어 죽은 애랑 같이 있었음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흰색이랑 같이 가야 돼. 봤는데. 하부 엔진 고. 하부 엔진 고. 그 다음에 산소 가서 일 대일 치죠. 전기실. 너가 인포니까 그러는 거잖아. <laughs> 어. 흰색이 씨씨티비를 갔기 때문에 흰색의 증언은 무시됩니다. 십팔 초나 돼, 쿨이. 일부러 여기서 끌고. 그렇지. 흰색 경크. <laughs> 서버 터졌어. 요 딱 이 타이밍에서 죽였어야 됐어.
네. 봤는데 난 뒤로 빠져서 식당 올라가서 무기고 쪽으로 갔고, 그 다음 어, 신고 나옴. 내가 게이지까지만 보여줬으면 끝났는데 딱 그 타이밍에 죽여버리네. <laughs> 흰색이 씨씨티비로 봤다고 하면 그건 가짜지. 아! 이런 씨. 이런 씨. 아깝다. 아하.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었는데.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었는데.